사람이 범죄를 저지르니까 모든 사람을 없애면 평화로워지지 않을까?
아, 그러면 이렇게 하죠. 러브버그로 문제를 삼는 사람을 다 잡아가죠. 러브버그로 문제를 삼는 사람이 다 사라지면 러브버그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니게 되죠. <laughs> 마이너스 오십칠 명이야. 하세님 안녕하세요. 노인네가 유튜브 가입했어요. 노인네 치고는 아이디가 굉장히 어린데요. 뭐죠? 브롤스타즈 유튜브 할 것 같은데 아이디가. 아, 아들 이름이에요? 안녕하세요. 아니, 옛날에는 방송에서 나이가 많다고 찾아오면 나이 많은 게 대수냐 이러면 나 솔직히 안 믿었거든? 안 믿었는데 요즘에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함부로 못하겠어. <laughs> 찐으로 맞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뭐 애 있고 이런 거 뭐 워낙 흔해가지고 하나둘 장가 시집 간다는 거 봐요. 그니까요. 다 막 시집 가고 장가 가고. 존내 슈발, 나는 몇 년째 봐도 결혼을 못하고 있다고? 너는 근데 아니다. 애들이 이제 연애하고 이러면은 결혼할 때 되면 슬 사라져가지고 나는 국방부 호스팅 플러스 결혼 호스팅까지 있어. 씨발. 결혼하면 왜 자꾸 방송을 뜨는 거야? 왜? 취미를 들키는 건 너무 힘들어? 방송이 부끄러워? 좀 부끄럽다고요? 아니, 뭐가 부끄럽냐? 화면에 돈킹콩에 어? 주라기월드에 맨인블랙 포스터 붙어있는 부끄럽긴 한가? 나는 왜 어디 가서 말 안 하냐고? 나는 내가 이제 여기 그거잖아. 스피커잖아. 저 연애할 때 하세님 방송 켜놨다가 웃음소리 왜 그러냐고 뭔 욕을 이렇게 하냐고 그렇게 한동안 못 들어왔었어요. 아니지. 바로 그럼 아 그럼 내가 다른 취미를 해볼게 이러고 바로 술 새벽 네 시까지 처먹고 그래야지. 아, 설득을 했어. 연애사업 파토 낸다고요? 아니, 이게 이제 정말 건전한 취미구나라는 걸 몰라서 그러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아내가 아휴 뭐 씨발 툭 치면 아내, 툭 치면 남편, 툭 치면 애. 단 그때 조언이 하세님은 조건이 하세님은 싫게, 싫어하겠지만 보는 거 괜찮다. 근데 막 돈 주고 그러는 거 아니지 하길래 어, 응, 그렇지 하하 했다. 아, 이거 좀 별로네. <laughs> 아, 마인드가 좀 별로네. 취미생활을 존중해주지 못하다니 별로네, 별로야. 돈 드는 취미 에어소프트건 하실래요? 별로네.
그래서 헤어지고 이렇게 돈에 맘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 상대의 취미를 존중해주는 사람을 만나야지. 뭐 씨 나쁜 짓 하는 것도 아닌데. 이제 좀만 더 있으면 레고랜드 갈 수 있다고요? 큰일 났네 진짜로. 아, 그 레고랜드 어떡하지? 아, 죄송한데 진짜 이제 레고랜드 여성 회원이 없어요. 남성 회원만 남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무리 좀 구해보려고 해도 안 돼요. 마지막 한 명이 있긴 했거든? 그 정글 다리우스 원하던 애? 아, 근데 걔는 이제 약간 숨쉬듯이 연애하는 애라 아마 또 남자가 있을 겁니다. <laughs> 남자끼리 가는데 레고랜드 비싸니까 전주 드림랜드 가세요. 올해 재개장했어요. 동물원도 좋아요. 아니죠? 저희 제천의 의림지 파크로 오시죠. 입장료가 없습니다. 물론 동물원도 없고요. 만약에 그 여성회원이 만약 끝까지 없다. 레고랜드 파티까지 정말 끝까지 끝까지 여성회원이 안 구해진다. 그러면 의림지 파크랜드로 모시는 겁니다. 남자분들만 모여서 여기서 노는 겁니다. 귀신 나올 것 같다고? 정확합니다. 귀신 나오는 드라마에서 여기 촬영지였습니다. 이름 뭐 기억 안 나는데 여기서 제일 핫한 게 뭐냐는 게 무슨 말이야? 의림지에서요? 지금 보니까 이게 제일 핫해 보이네요. <laughs> 이야, 디즈니랜드다 이지랄. 뜨거운 햇빛이 가장 핫할 것 같아요. 아, 너도 의림지 예, 예약이다 너도. 방송이 부끄러워? 난리 났네요 요즘, 그죠? 모기에 뭐 러브버그에 뭐 씨. 도대체 서울은 뭘까? <laughs> 서울이란 뭘까? 뭐 때문이야? 한강 때문이야? 서울숲 때문이야? 인간 때문이라고? 한강을 메워야겠다. 와, 아파트나 지을까요? 한강 메워버리고? 아니면은 내가 충주 쪽에다가 연락해갖고 한강 물줄기를 좀 충주 쪽에서 끊을까? 나 뭐 되냐고? <laughs> 내 가깝잖아. 충주까지 한 삼십 분이면 가니까. 충주 저 시청 가가지고 한번 얘기해볼게. 들어는 주겠지. 안 들어줄라나?
사람이 범죄를 저지르니까 모든 사람을 없애면 평화로워지지 않을까?
아, 그러면 이렇게 하죠. 러브버그로 문제를 삼는 사람을 다 잡아가죠. 러브버그로 문제를 삼는 사람이 다 사라지면 러브버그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니게 되죠. <laughs> 마이너스 오십칠 명이야. 러브버그로 문제 제기한 사람들 다 잡아다가 집에서 김황세 방송만 보게 하죠. 차라리 죽이시오. 한 삼 년 정도? 식사는 이제 러브버그 밤양갱, <laughs> 러브버그 볶음밥. 러브버그가 한 마리가 알을 백 개에서 삼백 개까지 낳는다고? 아유, 알이 부화하려면 일 년 정도 걸린다고? 야, 그러면은 지금 이, 있는 러브버그가 지금 이백 개 정도 나왔다고 치면 내년에는 <laughs> 이백 배 증가하는 거야? 지금보다? 킹갓 잠자리가 거의 먹어요? 와, 잠자리 짱이네. 그러면 잠자리를 늘리자. <laughs> 뭘 자꾸 늘리니? <laughs> 잠자리를 풀자 서울에. 오케이, 잠자리 사업 좋네요. 가까운 곤충 뭐 이런 거 파는 데 가셔가지고 그 잠자리 유충을 사세요. 그래갖고 집 주변에다 이렇게 좀 뿌려 두십시오. 괜찮은데요? 잠자리로 해결하는 거? 되게 친환경적인 그건데? 괜찮네요. 전 왜 자꾸 머릿속에서 핵으로 핵을 막는 <laughs> 그림이 그려지냐고? <laughs> 야, 그러면은 포식자니까 그거 그거 어때? 너네 그 티셔츠에다가 잠자리가 그려진 티셔츠를 입는 거야. <laughs> 이러면, 이러면 이제 러브버그가 안 붙지 않을까? <laughs> 러브버그가 그거 보고 겁먹고 못 온다는 이야기는 아니냐고? 사람들이 안 붙을 것 같다고. 그렇게 하고 이제 손에다가 이렇게 실로 엮어서, 제가 잠자리 유충 사라 그랬죠? 잠자리 잘 키워가지고 여름 되면 이렇게 집 밖에 나갈 때 자기 통에서 잠자리 한 마리 꺼내가지고 이렇게 매달고 다니세요. <laughs> 애완 잠자리 하나씩 들고 다니세요. 그러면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애완 잠자리는 진짜 제가 놀린 게 맞거든요. 이건 죄송해요. 근데 이 잠자리 티셔츠는 놀린 거 아니거든요. 얼룩말 무늬 티셔츠에 잠자리가 그려진 옷을 입은 남자. 이쁘네. 야, 이거다. 이런 티셔츠 입으면 러브버그 해방. 괜찮은데요, 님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괜찮은 생각인데? 내가 먼저 해보라고? 내가 왜? 우리 동네 러브버그 없는데. 뚠뚠이가 입어도 된, 괜찮냐고요? 아, 뚱뚱. 아, 근데 뚱뚱하니라고 너무 극적으로 뚱뚱해질 것 같은데. 이럴 줄 알았지 내가. <laughs> 뭐 얼룩말을 잡아먹었대. <laughs> 문신이. 잠자리에 줄을 꺼서 애완 잠자리로 산책하는 남성. 이 정도면 묶고 있으면 날아가겠는데? <laughs> 이동수단인데? 헬기 소리 나겠는데? 아, 존나 웃기네. 아, 얘가 러브버그보다 무서워요? 그래도 잠자리는 좀 귀여운 편 아니냐? 난 잠자리 정도는 귀엽던데. 잠자리도 싫어요? 그래요?